현재 저는 공항에 와 있습니다. 출장을 갑니다. 광저우 출장을 가고요. 이번에 캐스팅이 돼가지고 틱톡 광고 촬영을 하러 갑니다. 지금 바로 광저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광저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콜택시 띠디를 부르는 곳입니다. 와, 근데 벌써 더운데 여기? 여기 진짜 덥네? 그리고 차를 타고 1시간 정도 이동한다고 하는데 아우, 그래서 조금 좋은 차로 불렀습니다. 一定要吃什么呢？
番禺没啥吃的，你还不是要往广州塔那边走？
是吗？啊，桑拿鸡好吃吗？
桑辣鸡是吗？
<laughs> 我也不知道。肠粉呢？
广东特色。
빠라바라빠. 힘들어 죽겠네. 짠, 도착했습니다. 정말 힘드네요. 저녁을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호텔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 힙합인데? 힙합인데 맛있겠다. 여기도 뭔가 맛집 스멜이 나는데 여기 이따 한번 먹어봐야겠다. 뭔가 맛집 스멜이 납니다. 여기도 뭔가 맛집 스멜이 나는데 <laughs> 일단 복사부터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이제 제가 틱톡 촬영을 하는데요. 생각보다 대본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대본을 좀 복사를 하고 이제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한국에 송출된다고 하니까 한국 회사에서도 이 영상을 볼 거고 나중에 미래를 대비해서 잘 찍어 놓으면 좋으니까 좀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你好，打印多少钱？8块。谢谢。 틱톡 대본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제 파트는 한 5개 정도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뽑아서 이따가 호텔 가서 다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아까 그 힙합 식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겁나 싸. 10원밖에 안 합니다. 와, 여기 레알 힙합이다 이거. 이런 데가 진짜 맛있는데. 난 이런 곳이 좋아. 여긴 뭐 파는 곳이지? 여기도 맛있어 보이는데? 사람들이 뭘 먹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 어느 것을 고를까요? 척척 박사님. 아, 땡똥? 저쪽이다. 아까 봤던 그 첫 번째 식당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로 정했다. 你好。
喝点什么？
什么最好吃？
干面配汤吗？一面一汤，18块。
哪个？这个吗？
啊，对，就一面一汤，汤可以选，你看一下要什么汤。
啊，干面然后汤是吗？
嗯，对。
什么是广州的？
我们这边一般就是猪杂、鸭杂，
那猪杂可以吗？
可以。
然后还要什么比较好？
拼盘咯，来些拼盘啊，对对对，可以吧？
哦，这个也要一个啊，这有哦，等一下啊，这个是招牌冰牌啊，然后这个不要香菜，对，不要香菜。
哦，对对，不要香菜，刚好60块，
60块，是我一个人有点多。
是感觉是慢慢吃。
<laughs> 谢谢。
你要吃点什么？
38번. 자, 이렇게 생겼고요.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너무 덥다 진짜. 광저우 너무 더워. 다 무슨 장을 찍어 먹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이게 나왔는데 어떻게 먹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먹지? 怎么样好吃？
哪个好吃啊？
对，可以。
你不是中国的是吧？
哦，韩国人啊，这样，
韩国人是吧？可以了，对，
就这样，再多一点可以吗？
很咸的哦，对。
啊，很咸吗？那就这样。好，谢谢。 일단 이렇게 这个就半，对，半就可以。啊，谢谢。 약간 짜장면 같은데, 짜장면? 여기다 찍어 먹는 거구나. 진짜 맛있다. 행복해. 좀 덥지만 행복합니다. 자, 이렇게 시켰습니다. 간면 이게 세트래요. 세트. 그리고 이것도 시켰고 이렇게 해서 총 60원이에요. 60원. 오, 뼈가 없어. 그래서 먹기가 너무 편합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시키길 잘했다. 졸라 맛있어. 생각보다 감칠맛이 미쳤고, 근데 이거 오이무침이 진짜 미쳤다. 진짜 잘 무쳤어요, 오이무침. 맛있어. 오리고기인지 거위고기인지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맛있습니다. 这家有名吗？你经常来吗？啊，是吗？啊，是吗？啊，很好吃。 뭐 아무 맛 안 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이게 신박해서 이게 1등. 무조건 한국인이 좋아할 입맛. 우리나라 국밥 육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거기 약간 중국 향 들어간? 아무튼 다 맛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저는 이제 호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bye. 맛있네요, 여기. 신헝 로 뭐지? 아무튼 이렇게 호텔로 가보도록 할게요. 8块? 7块?
7块。
7块. 초딩이 벌써 일하고 있네. 동네 사람들이 엄청 친절하시고 한국인이 <laughs> 절대 없는 구역이기 때문에 정말 신기하게 쳐다봅니다. 자, 제가 배우는 아니지만 저도 이 연기를 잘해야 됩니다. 대본 공부를 미리 좀 하고요. 대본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역이 좀 이상하게 돼 있습니다. 내가 쏜다. 나 영상 보고 쌓은 포인트 있으니까 그걸로 보태서 내가 살게. 이렇게 얘기하면은 뭔가 나랑 전혀 안 어울려. 안 어울리는데 내 느낌으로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쏜다. 밤 12시가 다 돼갑니다. 큰일 났어요. 대본이 너무 어려워요. 번역도 이상합니다. 선물의 선택도 폭도 넓어지고 얼마나 좋아. 이걸 어떻게 해. 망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그럼 안녕. 굿모닝입니다. 저는 오전에 운동을 하고 맥모닝을 하나 딱 먹고 바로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지 못하더라도 오늘 한번 열심히 가서 틱톡 광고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대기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 현재 시간 저녁 6시 40분입니다. 총 7개의 씬이 있는데 이제 2개 씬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 좀 촬영이 delay가 돼가지고 오늘은 상해를 못 돌아갈 것 같습니다. 이제 같은 연기자 친구들이 너무 잘 챙겨줘가지고 연기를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했습니다. 그럼 안녕. 아침 비행기 10시 45분 비행기인데 연착이 됐습니다. 빨리 매니저한테 급하게 연락을 해가지고 그냥 새벽 비행기로 바꿔달라 해가지고 새벽 <laughs> 6시 45분 비행기로 상하이로 갑니다. 차라리 몸이 살짝 피곤하더라도 아침 일찍 빨리 상해로 도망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광고 촬영 연기라는 건 진짜 정말 어렵네요. 진짜 어려워요. 이렇게 카메라 보고 이야기하는 거는 잘할 자신 있는데 근데 진짜 연기는 약간 나랑 좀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연기라는 건 자신감도 중요하지만 확실히 이제 해외에 살았다 보니까 이 한국말에 감정을 넣어야 되는데 이 감정이 몰라. 이거 아무튼 어렵습니다. 연기라는 건. 바로 파워 휴식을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도 잔 것 같지가 않네. 현재 시각 새벽 4시 20분입니다. 공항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 반입니다.
새벽 5시인데 사람이 겁나 많네요. 왠지 비행기 꽉 찼을 것 같은데? 비즈니스 클래스입니다. 새벽 5시인데 <laughs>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우리 매니저가 나를 위해 비즈니스 자리를 해줬구나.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어디 좀 자리를 잘 잡아가지고 존버 좀 해야겠습니다. 여기 안마의자가 있습니다. 좀 나랑 안 맞는데? 30분짜리가 있는데 30분짜리 해볼까? 좋구만. 안마의자가 좀 짧습니다. 다리가 다 안 들어가. 전 등이 너무 시원해요 이거. 여기 이따가 아침 일출을 볼 것 같습니다.